안녕하십니까. 다도건축사사무소의 최현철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옹벽 설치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건축물이 건축되는 대지가 항상 평탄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경사지인 경우가 대부분인데 평탄한 대지가 잘 없죠. 조금이라도 경사지가 있든지 아니면은 뭐 경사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나는 대지들도 있고요. 근데 이게 그 토사가 흘러내리거나 밀려서 건축물을 손괴나 붕괴시키는 위험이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옹벽을 별도로 건축물과 이격시켜서 설치를 하게 되는데, 옹벽은 단순히 이제 흙막이 흙을 막는 구조물뿐만 아니라 토압이나 수압, 지반 조건 등을 다양하게 고려해서 만드는 구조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옹벽의 설치 기준 및 기술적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에 있는 내용이고요. 건축법 제40조를 보시면 대지 안의 안정 등이라고 되어 있는데 1항과 2항, 3항, 4항이 있습니다. 1항 같은 경우에는 대지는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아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도로면보다 낮아서는 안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 낮게 건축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 지역 여건상. 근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배수 설비를 잘 해놔야 되겠죠. 왜냐면 도로 쪽에서 우수라든지 쓰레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밀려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조치가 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립된 토지에 건축물 건축하는 경우에는 성토, 지반 개량 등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매립된 토지 같은 경우에는 지반이 단단하지가 않기 때문에 기초가 그 위에서 자리 잡기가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반 개량 공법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말뚝을 박아서 기초가 좀 더 단단한 지반에 하중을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량 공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항 보시면은 하수관, 하수구, 저수탱크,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시설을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빗물과 오수를 배출하거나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시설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항을 보시면은 요게 이제 저희가 오늘 알아볼 기본적인 내용인데, 손괴라고 해서 손괴 우려가 있는 토지에 대지를 조성하려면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옹벽을 설치하거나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행규칙으로 넘어가서 옹벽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조금 나와 있어요. 자, 건축법 시행규칙 제25조 대지의 조성을 보시겠습니다. 법 40조 사항, 앞에서 40조 사항 설명드렸었죠. 손괴 우려가 있는 토지에 대지를 조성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조치를 하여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다만 건축사 또는 기술사법에 따라 등록한 건축구조기술사에 의하여 해당 토지의 구조 안전이 확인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토지가 안전하다고 확인하기가 사실상 쉽지가 않겠죠. 그걸 담보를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내용들을 보시면은 1호에 성토 또는 절토하는 부분의 경사도가 1대 1.5 이상으로서 높이가 1m 이상인 부분에는 옹벽을 설치할 것이라고 되어 있고요. 옹벽의 높이가 2m 이상인 경우에는 이를 콘크리트 구조로 할 것. 다만 별표 6의 옹벽에 관한 기술적 기준에 적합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옹벽이 외벽면에 이의 지지 또는 배수를 위한 시설 외의 구조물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아니하게 할 것. 옹벽의 윗가장자리로부터 안쪽으로 2m 이상 묻는 배수관은 주철관, 강관 또는 흉관으로 하고 이음 부분은 물이 새지 아니하도록 할 것. 옹벽의 3제곱미터마다 하나 이상의 배수 구멍을 설치하여야 하고 옹벽의 가장자리로부터 안쪽으로 2m 이내에는 지표수는 지상으로 또는 배수관으로 배수하여 옹벽의 구조상 지장이 없도록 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토 부분의 높이는 법 40조에 따른 대지 안정 등의 지장이 없는 한 인접 대지의 지표면보다 0.5m 이상 높게 하지 아니할 것. 다만 절토에 의하여 조성된 대지 등 허가권자가 지형 조건상 부득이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들이 이제 기본적인 그 옹벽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옹벽에 관한 기술적 기준인데 제가 별표 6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다운받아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용을 보시면은 석축인 옹벽의 경사도는 그 높이에 따라 다음 표에 정하는 기준 이하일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2m 이상이 되면은 콘크리트 옹벽으로 해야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석축으로 했을 경우에는 요 기준을 충족하면은 콘크리트가 아니고 석축으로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고요. 매쌓기하고 찰쌓기가 있는데 1.5m, 3m, 5m까지 경사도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 1.5일 때, 3m일 때, 5m일 때 각각의 경사도가 다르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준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석축인 옹벽의 석축용 돌의 뒷길이 및 뒤채움 돌의 두께는 그 높이에 따라 다음 표에 정하는 기준 이상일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석축용 돌의 뒷길이 센티미터 단위입니다. 센티미터 단위고 뒷길이가 나와 있고 뒤채움 돌의 두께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센티미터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은 이해가 조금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중요한, 요게 이제 조금 사실은 조금 중요한 내용이기는 한데, 저희가 건축물을 건축할 때 이제 토목이 요 부분이 이제 석축으로 할지 콘크리트 옹벽으로 할지 보강토 옹벽으로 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선택적으로 어떤 구조로 이제 옹벽을 설치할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요거 같은 그 세 번째 내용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석축인 옹벽의 윗가장자리로부터 건축물의 외벽면까지 띄어야 하는 거리는 다음 표에 정하는 기준 이상일 것이라고 되어 있고, 다만 건축물의 기초가 석축의 기초 이하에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띄우는 거리가 1층, 2층, 3층이 있는데 1층은 1.5m 이상 띄워야 되고요. 2층은 2m, 3층은 3m입니다. 그래서 1층은 1.5, 2층은 2m, 3층은 3m인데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잘못된 거예요. 3층 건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1층 부분도 3m를 띄워야 됩니다. 여기도. 네, 2층 건물이라고 하면 이렇게 돼야 되겠죠.
2층 건물이라고 하면은 2m를 띄우면 됩니다. 1층도 동일하게 2m를 띄워줘야 돼요. 네, 그래서 요 그림은 제가 X자를 안 쳐놨는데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고요. 요게 이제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층 건물은 3m를 띄워야 되고 2층 건물은 2m를 띄워야 되고 1층 건물일 때 이제 1.5m를 띄우면 되는 겁니다. 근데 다만 지금 기초가 석축 기초 이하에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3층 건물인데 1층 1m만 띄었다 라고 하면 이 기초는 이 석축의 기초 있죠. 석축의 기초 이하에 있어야 됩니다. 기초 자체가 이렇게 해서 지하가 두 개 층이 있더라도 여기에 기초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운동 기초가. 요 기초가 석축 기초 이하에 있으면 이격 거리를 이렇게 1.5m, 2m, 3m 안 띄워도 됩니다. 네, 그리고 주택건설 기준 등에 관한 규정을 보면은 옹벽에 대한 내용이 하나 더 나와 있어요. 그래서 큰 내용, 일단 건축물 그 공동주택을 계획을 하게 되면 이거는 사실 조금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일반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가 뭐 물론 경사도가 많이 있는 데도 있겠지만 일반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땅이 좁기 때문에 경사도가 앞뒤로 이제 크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예, 특정 지역을 제외하고는 크지가 않습니다. 근데 주택건설 등에 관한 규정을 따르는 공동주택 단지라든지 주택단지죠. 주택단지 같은 경우에는 대지가 워낙 넓다 보니까 대지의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주의해서 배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배치할 때 내용이 담겨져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이거예요. 그 30조 수해방지 등 해서 주택단지의 높이 2m 이상 옹벽 또는 축대가 있거나 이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 옹벽으로부터 건축물의 외벽까지를 당해 옹벽 등의 높이만큼 띄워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옹벽 높이만큼 건축물과 이격을 시켜야 된다. 1대1로 이격을 시켜야 된다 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공동주택 배치할 때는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다음 각 호의 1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예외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데 1항 1호를 보시면 옹벽 등의 기초보다 그 기초가 낮은 건축물이라고 해서 아까 앞전에 설명이 들었었죠. 그 옹벽보다 기초가 낮을 경우에 이격 거리를 안 지켜도 된다라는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 내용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경우 옹벽 등으로부터 건축물의 외곽 부분까지는 5m 이상 띄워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옹벽의 높이를 제외하고 원래는 1대1로 저희가 이격을 했었어야 됐는데 옹벽 등의 기초보다 그 기초가 더 낮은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옹벽으로부터 건축물의 외곽까지 5m 이상 띄우면 됩니다. 3층 이하는 3m고 공동주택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3층은 무조건 넘어가니까 5층 이상부터니까 5m 이상 띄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1항 2호를 보시면 옹벽 등보다 낮은 쪽에 위치한 건축물의, 그러니까 옹벽 위에 설치되는 그 건축물이 아니고 옹벽보다 낮은 쪽에 위치한 건축물의 경우에는 지하 부분, 그 건축물의 지하 부분 및 땅으로부터의 높이 1m 이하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음 각 호에 이 1대1로 안 띄워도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네. 자, 그리고 나머지 세 개 조항은 뭐 특별한 내용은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고, 요게 이제 1항 1호, 2호가 옹벽 등에 대한 내용이다 하고 주택법에 따르는 옹벽 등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를 하자면은 대지의 안전과 옹벽 설치의 기본 기준을 살펴봤고요. 옹벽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고 집안의 안전과 건축물의 안전을 지키는 기본 방어선입니다. 안전한 대지 위에 올바른 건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법적 기준을 정확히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제가 마무리를 했고요. 적정한 거리를 이격시켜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옹벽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유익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도건축사사무소의 최현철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